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새로운 수제화분들이 들어와서 네, 올려드립니다. 수제화분들은 네, 자, 통기성이 좋고 다육이 키우기에 아주 좋다 해서 네, 수제화분만 쓰신 분들이 많죠. 네, 이렇게 새로운 종류가 들어왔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홍조분이 마감돼서 다시 들어왔어요. 홍조분 전에 주문 못하신 분들 다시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화분이 새로 들어와서 홍조분은 3개, 이거 큰 것이 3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홍조분 이거 45,000원짜리를 3개밖에 없어요. 4만원씩 할인가. 아, 홍조분은 센티미터가 14.5cm, 네, 높이가 13cm. 네, 홍조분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네, 셋, 네. 홍조분은 전에 영상에 나간 것도 아마 있을 거니까 제가 또 몇 개만 찍어볼까요? 홍조분은 247번 갑니다. 가로가 12, 높이가 9.5, 25,000원짜리입니다. 이런 색깔도 이렇게 있고, 이제 무늬가 이렇게 다 다르죠. 네. 그 다음에 이런 색깔도 있고, 좀 밝은 색깔 필요하신 분은 파란색 있고요. 이렇게 좀 어두운 색깔 살짝 네, 있고요. 자, 247번 가로가 12, 높이가 9.5, 25,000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248번 전에 영상에 올라갔던 거예요. 요거는 12,000원짜리인데 4개밖에 안 남았네요. 네, 이렇게. 자, 홍조분 이렇게 가고요. 오늘 또 건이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건이분 제가 가지고 다녀요. 자, 건이분이 이렇게 좀 농분으로 생긴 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넓고, 네, 이렇게 다리가 3개고, 건이분은 물마름이 아주 좋다고 그래요. 여름에도 물이 금방금방 마른답니다. 물 줘도. 네. 그 다음에 가벼워요. 화분이 너무 가볍고, 네, 그림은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여러가지. 자, 건이분 가로가 13.5, 높이가 14.5, 25,000원입니다. 번호가 없기 때문에 그냥 25,000원짜리 주세요. 그러면 제가 맞춰서 드립니다. 농분이니까요. 자, 건이분 25,000원짜리. 그 다음에 건이분 15,000원짜리. 네, 가로가 10.5, 높이가 10.5, 15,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어. 다리가 3개. 네. 그 다음에 색깔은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네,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앞 모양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자, 15,000원짜리입니다. 건이분 가로가 10.5, 높이가 10.5, 건이분 15,000원짜리. 그 다음에 전에 들어왔던 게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자, 243번 건이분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9.7, 14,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다리가 4개 있고요. 네, 이렇게 위에가 마름모꼴, 네, 사각형으로 됐죠. 얘도 보라색은 다 빠진 것 같고 노란색하고, 네, 분홍색하고 남았어요. 색깔이 이렇게. 그 다음에 244번 얘도 5개밖에 안 남았네요. 가로가 15, 높이가 13, 24,000원짜리입니다. 얘도 크기가, 네, 15cm나 되고요. 이거 넓어요. 이렇게. 건이분은 아마 쓰신 분만 쓰실 겁니다. 노란색하고 보라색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분홍색 2개, 노란색 2개, 5개 남았습니다. 이거를 또 주문해 오려면 만들 시간이 있어서 한 2달 정도 걸려요. 네, 244번 가로가 15, 높이가 13, 네, 24,000원입니다. 오늘은 잠깐 타임으로 화분 이것만 올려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 자, 246번 갑니다. 가로가 21, 높이가 18.5, 48,000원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에요. 얘는 이제 안 만든다는 소리가 있고, 제가 5개 남았는데 다 내렸거든요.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확 둘려서 엄청 화분이 <laughs> 요렇게, 예. 이게 뭐라고 써졌는데, 자, 이렇게, 자, 요렇게 띠 둘렀고 요런 색이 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이 있고, 네, 멋지죠? 자, 이렇게 5개 있습니다. 이거는 246번 가로가 10, 21, 높이가 18.5, 48,000원. 네. 가로가 19, 세로가 6.5, 높이가 7.5, 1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건 리토스 심으면 참 멋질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남으면 팔고 남으면 리토스를 한번 심어볼 거예요. 자, 251번 가로가 19, 높이가 6.5, 세로가 6.5, 높이가 7.5, 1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수제화분이고요. 자, 무늬가 해바라기하고 이 모양하고 두 개 있어요. 자, 252번입니다. 자, 가로가 10, 높이가 12.3, 22,000원짜리입니다. 자, 이 화분은 가볍고 정말 얇아요. 그리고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그냥 여기 앞에 큐빅이 파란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뭐 노란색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다 안 뺐는데요. 지금 여기에 자리가 좁아가지고 조금씩 큐빅만 다르고 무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 복주머니가 왼 이렇게 꽃병이구나. 꽃병이 오른쪽에 있는 거 있고 좌측에 있는 것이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그리고 다른 한 모양 해바라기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바라기인가? 얘가 해바라기 비슷한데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큐빅이 분홍색, 이렇게 연두색, 파란색, 분홍색 막 이렇게 다르게 다르게 돼 있어요. 꽃무늬 이쁘죠? 자, 무늬는 이렇게 돼 있어요. 화분은. 자, 252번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네, 큐빅만 달라요. 자, 252번 가로가 10, 높이가 12.3. 네, 22,000원에 갑니다. 자, 253번 가로가 10, 높이가 9.5. 네, 12,000원에 갑니다. 자, 꽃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네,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 꽃 모양만, 네, 꽃 모양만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색칠을 조금씩 다르게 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모양, <laughs> 네, 크기는 다 똑같은데 모양 앞에 모양만 좀씩 달라요. 이렇게 모양이 다른 것이 세 가지. 꽃무늬가 조금씩 다른 거 <laughs> 다른가? <laughs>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이렇게 다 안 꺼내봐놔서 내가 이렇게 조금씩 다르죠. 꽃무늬가. 네, 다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발라져 있는데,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사각이고 좋네요. 자, 근데 화분이 동그란 것보다 사각 만든 거에 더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자, 253번 가로가 10, 높이가 9.5, 12,000원입니다. 자, 254번 갑니다. 254번 가로가 19, 높이가 17, 25,000원짜리입니다. 얘도 수제 화분이고요. 자, 엄청 멋있어요. 얘는 이렇게 뺑 둘러서 다 똑같이 생겼어요. 얘는 뺑 둘러서 이렇게. 자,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쑥색 비싼 거 있고, 그 다음 청색 비싼 거 있고, 네, 연두색 비싼 거 있고, 파란색 있고, 다섯 가지? 아니, 네 가지 정도, 색깔이 네 가지 정도 있네요. 박스에서 다 안 빼놔서 지금 어떤 게 있는지 모르는데 화분이 이렇게 물구멍 크고 엄청 멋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254번 가로가 19, 높이가 17, 25,000원에 갑니다. 이번은 제가 또 가성비가 좋아서 드린 건데요. 무게가 있어요. 가로가 22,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자, 얘도 좀 무게가 있는데 한 손으로 든 거 보면 그리 무겁지는 않아요. 수입이 아니에요. 국내산이에요. 오늘 찍은 거는 전부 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네, 바이솔이나 야생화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다육이 심어도 괜찮고요. 창 심어도 괜찮습니다. 얘도 제가 창 심어봤는데요. 정말 멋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색깔은 <laughs> 뭐 여러 색깔 있어요. 이 색깔도 연두도 있고, 흰색, 연두 색깔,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네. 제가 지금 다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얘도 연두 색깔이네. 자, 연두 색깔, 흰 색깔. 자, 이렇게 검투티한 검정 색깔, 흰 색깔 이렇게 있네요. 자, 256번 가로가 22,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자, 257번 갑니다. 257번은 작은 사이즈가 저기 10, 가로가 17, 높이가 9, 그 다음에 중간 사이즈가 가로가 20, 높이가 11, 그 다음에 제일 큰 사이즈가 가로가 24, 높이가 13. 이거 3개 세트에 2만원. <laughs> 전에도 제가 판매한 적 있죠? 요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다육이 심어도 되고 바이솔 심어도 되고 야생화 심어도 되고 다 어울리는 화분이에요. 3개 세트 2만원. 네, 갑니다. 자, 257번 세트 2만원이었습니다.